홍수 이후에 그 아라산에서 노아 여덟 식구가 나와서 다시 이제 점점 그 터키입니다. 점점 점점 아래로 내려오면서 사람이 많이 번성했습니다. 점점 번성하다가 다시 에덴 동산에 있던 그 이라크, 바로 유프라테스강 아래에 페르시아만으로 들어가기 전에 시날 평지라는 넓은 평지가 있어요. 예. 자, 거기에 사람들이 모여서, 자, 우리 여기다가 도시를 만들고, 예, 집들을 짓고 흩어지지 말고 살자. 그리고 벽돌을 견고히 구워서, 예, 높은 탑을 쌓자. 예, 그 바벨탑입니다. 그 바벨탑을 쌓는 사건이 있었어요. 창세기 11장 보겠습니다. 창세기 11장. 창세기 11장 1절부터 읽겠습니다. 온 땅에 구음이 하나요 언어가 하나였더라. 이에 그들이 동방으로 옮기다가 시날 평지를 만나 거기 거하고 서로 말하되 자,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 하고 이에 벽돌로 돌을 대신하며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하고 또 말하되 자, 성과 대를 쌓아 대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인생들이 쌓는 성과 대를 보시려고 강림하셨더라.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이 무리가 한 족속이요 언어도 하나이므로 이같이 시작하였으니 이후로는 그 경영하는 일을 금지할 수 없으리로다. 자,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게 하여 그들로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시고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신 고로 그들이 성 쌓기를 그쳤더라. 그러므로 그 이름을 바벨이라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거기서 온 땅의 언어를 혼잡게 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더라. 자, 이들이 뭐 때문에 이 탑을 쌓았는지 모르지만은 그때 언어가 하나였다 그랬죠. 무슨 말인지 모르지만은 하나가 돼가지고 대꼭대기에 하늘까지 닿게 하자 그러면 이거는 인간이 하나님을 도전하는 모습입니다. 하나님 없이도 우리가 세상을 위대한 세상으로 만들 수 있다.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자가 아니라 우리 이름을 내자 하는 걸 보면은, 자, 인본주의, 예, 인간이 하나님을 도전하는 첫 번째 모습입니다.
자, 하나님이 내다보시니까 인간이 엄청난 역사를 시작하셨거든요. 그래서 이 탑을 더 이상 쌓지 못하게 하시려고 갑자기 언어를 혼잡게 했더래요. 여러 가지 방언이 생겼어요. 야, 빨리 벽돌 가져오너라 그러면 밑에서는 어떻게 됐냐면 때리빼라 바라서 어떻게 시란만에 떼야 빠는까니? 야, 무슨 소리야? 야, 생바라게 신땜바라까라 라시를 빠르게 떼빠라야? 야, 미쳤냐? 알아들어야 먹지 뭐 통역도 에이치아프라마 흩어진 거예요. 그래서 그 탑 이름을 바벨이라고 한 것은요, 혼잡이라는 뜻, 혼잡. 지금 이 언어학자들이요, 연구를 했다 그래요. 도대체 처음에는 언어가 한 가지 있었는데 왜 이게 갈라졌을까? 창세기 11장 바벨탑 쌓을 하나님이 기적적으로 언어를 혼잡했다는 걸 인정합니다. 네. 이 사람들이 바벨탑만 안 쌓았으면은요, 그 언어가 하나, 지금까지 하나 있을 때, 그죠? 근데 이 바벨탑 쌓았던 그 흔적이 지금 정확하게 발견됐습니다. 아세요? 이라크에. 예. 정확하게 그 시날 평지라는 거기에요. 몇 달 전에요, EBS 텔레비전 방송국에서 이라크에 가가지고 그 옛날 그 바벨론에 대한 걸 쫙 촬영해 왔어요. 여러분 보셨어요? 제목이 위대한 바벨론. 지금도 IPTV에 아마 위대한 바벨론 그거 찾으면 나올 거예요. 그게. 제가 그걸 봤어요. 거기에서 바벨탑 쌓던 흔적까지 찾아냈어요. 그 기자들이 찍었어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바그다드 남쪽 300km, 아브라함의 출생지로 잘 알려진 우르에 거대한 지구라트가 남아있습니다. 고대 수메르인들이 신을 숭배하기 위해 건설했던 탑이죠.
The ziggurat in Ur is the oldest surviving ziggurat of ancient Mesopotamia that was built.
우르의 지구라트는 고대 메소포타미아 지구라트 중 현존하는 가장 오래된 것입니다.
Well, we don't know when it was built.
정확한 시기는 알 수 없으나 기원전 3000년경 지금으로부터 5000년 전에 지어진 것이 확실합니다.
It was certainly built sometime already in the third millennium BC, 5,000 years ago.
하지만 콜드바이 역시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린 바벨탑만큼은 찾을 수는 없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는 전혀 뜻밖의 광경을 보게 되죠.
주민들이 땅속에서 끊임없이 벽돌을 채취해가는 것을 목격한 것입니다. 콜데바이는 이곳이 바벨탑의 자리일 거라 직감했습니다.
Later travellers, all the way up to the 18th century, came to the same conclusion that there were brick remains in Mesopotamia that were
18세기까지 여행자들은 메소포타미아 지방에서 볼 수 있는 이 벽돌탑들을 성서 속의 바벨탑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성경 창세기에 바벨탑 건설에 관한 중요한 단서가 있습니다. 자, 벽돌을 단단히 구워내자. 사람들은 돌 대신 벽돌을 쓰고 흙 대신에 역청을 썼다.
bricks, because clay and the mud of the alluvium is an abundant material in Mesopotamia.
진흙이나 찰흙은 메소포타미아에서 매우 흔하게 찾아볼 수 있는 건축 재료입니다. 이 지역에서는 나무나 돌 같은 것들은 찾아보기 힘들었습니다.
So it's the obvious thing to build it with. There was very little wood and no stone whatsoever.
그래서 고대 메소포타미아 지역에서는 진흙으로 구운 벽돌로 온갖 것들을 지은 것입니다.
So bricks made of clay were omnipresent in
검고 끈적끈적한 이것이 바로 역청이라 불리는 천연 아스팔트입니다. 지금도 이곳 사람들은 역청을 채취해 아주 요긴하게 사용합니다. 처음엔 무르지만 금방 단단해지면서도 접착력이 강해 건축 방수재료는 최고죠. 역청을 이용한 방수 처리의 역사는 사실 5,000년이 넘습니다. 기원전 3,000년 전에 건설됐다는 우르 지구라트의 하단엔 지금도 역청의 흔적이 선명하게 남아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역청은 벽돌 사이에 들어가 모르타르를 대신하기도 했으며 건축 밑면에 칠해져 방수용 아스팔트가 되기도 했습니다.
바벨탑 쌓던 그 흔적도 이제 찾아냈어요. 정확하게. 아주 오래오래된 그 탑 쌓던 그 벽돌을 견고히 구워서 역청을 가지고 쌓아올렸다고 그랬잖아요. 그대로입니다.